반갑습니다. 오늘은 이천이십이 년 십일월 육일 일요일 오후 현재 시간이 두 시 사 분을 가리키고 있습니다. 제가 나와 있는 이곳은 경상남도 함양군 안의면 봉산리에 있는 부사농장에 나와 있습니다.
봉살리.
어, 이 농장은 저희들이 원래 그 사과 탄저병 특별방제 가조농약사 이 호 농가로 이제 등록해서 탄저병 관리를 했고, 그리고 이제 착색제, 생리활성제 지금 실험을 해서 여기는 사회째 살포를 하고, 어, 다음 주에 사과를 따신다고 해서 제가 못 올 것 같아서 미리 왔습니다. 지금 둘러보니까, 아, 색은 뭐 무난하게 지금 굉장히 잘 나오고 있습니다. 대표님 반갑습니다.
예, 예, 반갑습니다.
예, 지금 방금 이제 저 위에 다른 기존에 쓰던 요 지역에서 사용하는 착색제하고 저희들 거하고 이제 요래 비교해 보니까 혹시 색낸 비율은 뭐 어떻습니까? 대표님 생각에?
예, 생란 비율은 여기 지금 좀 낫는 것 같습니다. 예, 나아요.
아, 여기가
예.
어, 낫다고 생각하는 이유는 예.
벌써 색상 자체가 달라서 그렇게 하는 겁니다.
아, 색상이 다르다.
예, 자체가, 예.
예. 방금 이제 저 위에도 보니까 이제 같이 둘러봤는데 이제 저기도 잘난 거는 한 구십 퍼센트, 조금 원한 거는 뭐 한 팔십 퍼센트 수준 그렇게 나 있고, 여기도 이제 방금 둘러보니까 뭐 비슷하기는 비슷한데 색상이 이제 조금, 어, 깔끔하게 좋다는 이야기죠.
예. 예. 예, 지금 그 말씀이 맞습니다.
예.
이 상태에서 적어도 한 오 일 정도 좀 있다가 이거 이제 수확을 하게 되면은 그 나무 전체의 삼분의 이가 그 완전 백 퍼센트 정도 색이 난 상태.
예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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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를 들면 여기에 색상 보면 요런 거, 지금 요런 사과, 요런 사과 비율이 한 삼분의 이가 된다는 말이죠.
예. 이가 되고,
지금 요 앞면에 요런 거는 우리가 백 퍼센트 나왔다고 보고, 그지? 뒷면에도 이 정도면 한 팔십 퍼센트는 봐도 안 되겠습니까?
팔십 퍼센트 좀 넘습니다.
팔십 퍼센트 넘게 봐도 됩니까? 그래서 이제 저희 요 실험하는 자재 회사 사장님 말씀으로는 어, 요 자재의 특징이 구름이 끼거나 비가 와도 색상이 발현되는 게 이제 도와준다는 그 장점 하나하고, 그러면은 이제 그 사과 남쪽에서 햇빛이 비치는 반대쪽, 반대쪽도 색상이 골고루 난다.
예.
두 번째는 이제 그 당도나 경도가 확실히 다른 어떤 착색제보다는 조금 좋을 거다. 거기에 좀 주안점을 두고 관찰해 보라 하는데, 방금 조금 전에 이제 저 위에 사과도 하나 색 잘 난 거 따서 먹어봤고, 그제?
예.
같이 나눠서 먹어봤고, 여기도 나눠서 먹어봤는데, 혹시 먹어보고 대표님 생각은 어떻습니까?
그래, 밑에 요 지금 시범적으로 한 요 사과가 그 경도도 조금 야물라진 것 같고, 또 이제 착색 자체도
예. 예. 예.
좀 낮고,
예.
또 이제 색상 자체도 저 위에보다는 여기가 조금 그 나은 것 같습니다.
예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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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만약에 가격이 똑같다 그러면 소비자 입장에서는 네. 실험용 자재를 쓰겠습니까? 아니면 기존에 쓰던 걸 <laughs> 쓰겠습니까?
그 가격이 같다면은 예, 기존으로 쓰던 거는 안 쓰고 요번에 그 시-, 실험용으로 이걸 사용하고 싶습니다.
예. 예. 실험한 거. 예. 아, 예.
예, 색상이 상당히 좋아.
아, 예. 지금 보니까 저 뭐 중간중간 아, 이것처럼 이런 것들이 제법 있습니다, 지금.
예.
진짜 다, 예.
그게 이제 그 저 사, 오일 정도 있으면은 아까도 이야기했습니다만은 그 전체적으로 한 삼분의 이가 그런 색상으로 돋아날 것 같습니다.
예, 예. 예. 아, 예. 그러면은 요게 이제 지금 서쪽 방향에서 남서쪽에서 지금 햇빛을 비추는 방향이고, 그지?
예.
반대 방향으로 가서 이제 한번 보면, 아, 과연 이제 그 바-, 지금 여기는 반대 방향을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. 반대 방향. 이쪽에서 봐도 색상은 굉장히 좋습니다, 대표님. 그지? 밝고. 예, 예. 밝고, 그 다음에 이제 북동 쪽에서 이제 이래 한번 보면, 아, 이쯤 들어와서 지금 굉장히 좋고, 이쪽에서 이렇게 이제 봐도 뭐 반대편에서도 색상이 굉장히, 그지? 뭐 앞에보다는 못하지만은 그래도 예, 굉장히 지금 좋습니다.
예, 괜찮아.
야, 이런 사과들은 진짜 색상이 좋네.
이, 뭐, 이거.
예, 예. 가운데 이런 쪽은 뭐 이 정도 되면 <laughs> 그건 병반이 있네. 아, 곧 돌리면서 나중에 그런 거는 접자만 되죠.
예.
저 뒤쪽까지 해서 색은 이제 전체적으로 많이 난 데는 한 구십 퍼센트, 좀 그 한 데는 한 팔십 퍼센트 선 해서 한 일주일만 더 지나면 정말로 보기 좋겠습니다. 그제? 만약에 한 사, 오일 이후에 안 따고 있으면 제가 한 번 더 <laughs> 와봐야 될 것 같습니다. 아, 오늘 안의군 우리 착색 생리활성제 실험농장에서 소식 전해드립니다. 대표님 감사합니다.
예, 예, 고맙습니다.
예.